자는 거임. 에스필드님 고맙습니다. 이 시간에 벌써 안 잘 것 같은데? 이상하다. 이 시간에 한창 방송 끝내고 나서 와우할 시간일 것 같은데?
어.
왜 전화를 안 받아요?
아, 전화를 안 받았어, 내가?
응.
아, 어, 미안해. 나 몰랐어. 전화가 안 왔는데?
아니, 이거 말고 저쪽 폰이에요.
아, 시초폰.
아까 그 음소거 해놔서 그런가 보다.
아, 어, 맞다. 암소가 해놨네. 아, 지금 봤어. <laughs> 극장에서 음소거 해놨는데 아직 안 들, 그래서 전혀 온지 몰랐어.
그렇구나.
미안.
그렇구나.
응.
왠지 오늘 같은 날 감자탕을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?
어? 어, 어? 그렇지. 감자탕.
그치, 막 뜨끈뜨끈한 국물에다 거기 있는 우거지를 탁 꺼내가지고 그걸 이제 국물을 살짝 해가지고 밥에다가 쓱쓱 비벼가지고 그거를 밥을 한 숟갈 탁 뜯어먹고 감자를 하나 뼈로 딱 쪼개가지고 감자를 쪽쪽 빨아먹으면 엄청 맛있을 거예요.
나, 어, 나, 어, 어.
그쵸?
어, 나도 방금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놀랍게도 딱 텔레파시가 통했네.
아, 정말?
어, 어, 그럼.
그 마침 전화에
난 그거 없으면 밥 안 먹어. 감자탕.
감자탕 없으면 밥 안 먹어요?
어, 어, 어.
<laughs> 다행이다. 그럼 자기가 감자탕 먹고 싶으니까 감자탕 먹으러 가야겠네요.
어, 어, 그래. 그, 여기 감자탕 저기 잘하는 집 있어. 한 20km 떨어져 있는데, 거기 가는데 <laughs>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, 괜찮아.
알겠어요. 빨리 준비하고 전화해요.
아, 지금요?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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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지금 아직, 아, 아니, 그런 건 아닌데, 지금 채광이 밀려서, 그 광산에서 채광을 좀 해야지.
퀘스트 중인가요?
내 부하들이 지금 채광용품이 없어서, 그래서 한 10분 정도 걸려요.
10분이요?
아, 네. 그 채광이랑 그 약초도 좀 캐야 되고, 야, 너 단추야, 너 발에 물지 말아라. 어, 야.
근데 그런 거를 방송 끝나고 미리미리 해놓으면 되잖아요.
아, 지금 방송 끝나고 지금 쭉 하고 있었는데 내가 만렙이,
그럼 지금까지 하고 1시간 15분 동안 해놓고 아직도 채광이 밀렸다는 거예요?
이제 만렙이 6개라 그랬지. 어.
그러니까 하나만 키워줘. 아, 이제 그렇게 들쭉날쭉 도대체 몇 개나 키우는 거예요?
어, 아,
운영자도 아니고 누가 보면 와우 운영자인 줄 알겠어. 테스트.
아니, 아니, 성기사 하다 보면 마법사도 하고 싶어지고, 마법사 하다 보면 또 주술사도 하고 싶고, 또 그렇다고 해서 전사는 또 나의 아이덴티티인데 전사를 버릴 수도 없고, 야, 단추야, 너 발이 좀 물지 말래? 어, 단추, <laughs> 다리를 물, 다리 자꾸, 야, 야, 너네 저리 가, 임마들아. 야, 꼬맹이는 단추 꼬리 물고 단추는 내 다리를 물고 자꾸.
알겠어. 그럼 빨리 채광을 끝내고
응.
10분 후에 출발하세요.
야, 단추야, 어, 어. 어, 알겠어. 10분 정도 있다가 갈게요.
네.
네. 응, 응.
난 그리고 배터리가 없으니까, 오, 페이스타임을 해버렸네? 잘못 눌렀는데 페이스타임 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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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<laughs> 여보세요?
갑자기 깜짝 놀랐네, 얼굴 나와가지고.
아니, 페이스타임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잘못 눌러가지고.
어, 어, 알겠어요. 어, 알겠어요.
방송이 난다. 근데 나 배터리가 없어서요.
나도, 어, 네.
배터리가 없어서 딱, 2시 40분까지 오세요.
어, 음, 알겠어요.
늦으면 내가 밖에서 되게 춥겠죠. 요즘같이 영하 같은 날씨에 여자 혼자 밖에 나가 있으면.
음. 자기야, 그 페이스타임으로 보니까요.
네? 네.
자기 콧구멍 되게 크네요.
나 원래 콧구멍 되게 작거든요?
아, 그래요? 아, 그래, 알겠어요.
네.
네.
다, 이거 끄는 걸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어.
이거 어떻게 꺼요? <laughs> 이거 어떻게
<laughs> 이거 뭘로 끄는 거지?
나 몰라, 이거.
자, <laughs> 잠깐만. 어, 이거 나 배터리 달린데?
나도 배터리 지금 달고 있는데 지금 뭐 이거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어.
이걸 어떻게 꺼? 이거 버튼 누르니까 그냥 나가는데?
어, 어, 그래? 나도 이거 계속 목소리는 계속 들리는데.
페이스타임 어떻게 끄나요? 어, 끊어졌다. 거절. 왜 또 나한테 페이스타임을 거는 거지? 어, 끊었어. 그거 어떻게 끊어지는지 모르겠는데 끊긴 끊었어.